당신은 지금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나요? 혹은 사랑받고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사랑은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요? 1년? 5년? 평생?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이미 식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사랑이 영원하길 바라지만 동시에 사랑이 언젠가 끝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안고 삽니다. 그래서 더 매달리거나 혹은 먼저 떠날 준비를 하죠. 하지만 정작 우리는 사랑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사랑이 무엇인지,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정말로 배운 적이 있나요? 20세기의 위대한 사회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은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능력이다. 우리가 평생 느끼는 것으로만 여겼던 사랑이 사실은 배우고 훈련해야 하는 기술이라는 겁니다. 마치 피아노를 치거나 외국어를 배우듯이 말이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까지 제대로 사랑해 본 적이 없다는 말인가요? 프롬에게 사랑은 단순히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이 아니라 인간의 성숙함과 자유, 깊은 이해와 책임감이 모두 어우러진 복합적인 능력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의 대표작 사랑의 기술을 통해 우리가 왜 진짜 사랑을 잃어버렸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는지 함께 사색해 보려 합니다. 만약 당신이 사랑 때문에 상처받았거나 사랑을 두려워하거나 혹은 진짜 사랑이 뭔지 모르겠다면 이 영상이 하나의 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을 사랑에 빠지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마치 운명처럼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감정의 폭풍 같은 것 말이죠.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사랑은 늘 이렇게 그려집니다. 우연히 마주친 두 사람이 서로에게 끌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렇게 사랑이 시작되는 거라고요. 하지만 프롬은 이런 생각이야말로 현대인이 사랑을 잃어버린 가장 큰 이유라고 지적합니다. 사랑을 단지 감정으로만 바라보면 우리는 사랑을 받는 대상으로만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인가? 어떻게 하면 누군가가 나를 사랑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로 가득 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계발서를 읽고 외모를 가꾸고 매력적으로 보이려고 애씁니다. 마치 사랑이 시장에서 교환되는 상품처럼 말입니다. 프롬은 이것을 사랑의 상품화라고 불렀습니다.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교환 가치로 환산하는 데 익숙해졌고 사랑마저도 그렇게 다루게 되었다는 겁니다. 내가 이만큼 주었으니 너도 이만큼 줘야 해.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이 정도 수준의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어. 같은 계산적인 태도가 관계 속에 스며듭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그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프롬에 따르면 사랑은 사랑하는 능력에서 시작됩니다. 즉, 사랑은 내가 누군가로부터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능력인 것입니다. 이 능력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닙니다. 피아노를 배우고 외국어를 익히고 요리를 연습하듯이 사랑도 끊임없는 노력과 훈련을 통해 발전시켜야 하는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랑은 능력이어야 할까요? 프롬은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조건에서 그 답을 찾습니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고독합니다. 우리는 어머니의 자궁에서 분리되는 순간부터 혼자이며 이 근원적인 고립감은 평생 우리를 따라다닙니다. 이 고독을 견디지 못한 인간은 다양한 방식으로 이를 극복하려 합니다. 어떤 사람은 집단에 몰입하고 어떤 사람은 일에 중독되고 어떤 사람은 마약이나 알코올에 의지합니다. 하지만 프롬이 말하는 사랑은 이런 도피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나 자신의 고독을 인정하면서도 그 고독 속에서 타인과 진정으로 연결되는 능력입니다. 이것은 의존이 아니라 자유로운 선택이고 소유가 아니라 존중이며 필요가 아니라 베풀음입니다. 그렇다면 사랑이라는 능력은 구체적으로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프롬은 사랑의 기술에서 진정한 사랑의 네 가지 핵심 요소를 제시합니다. 바로 배려, 책임, 존중, 그리고 이해입니다. 이 네 가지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라도 빠지면 진정한 사랑이 될 수 없습니다. 첫 번째는 배려입니다. 배려는 상대방의 삶과 성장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것의 안녕과 성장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됩니다. 어머니가 아기를 돌보듯이 정원사가 식물을 가꾸듯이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배려가 강요나 통제로 변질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진정한 배려는 상대방이 자기 자신이 되도록 돕는 것이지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는 책임입니다. 책임은 의무나 부담이 아니라 상대방의 필요에 자발적으로 응답하는 것을 뜻합니다. 프롬은 책임이라는 말이 원래 응답하다라는 의미에서 왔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즉, 책임은 상대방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 표현하지 못한 욕구, 숨겨진 고통에 귀 기울이고 반응하는 능력입니다. 이것은 외부에서 강요된 의무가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자발적인 행위입니다. 세 번째는 존중입니다. 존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사람이 자기만의 방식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프롬은 존중이라는 말이 주의 깊게 바라보다라는 뜻에서 왔다고 설명합니다. 진정한 존중은 상대방을 내 욕구나 기대에 맞추려 하지 않고 그 사람 자체를 온전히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이것은 소유욕이나 지배욕과는 정반대의 개념입니다. 네 번째는 이해입니다.
여기서 이해는 단순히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질을 깊이 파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프롬은 진정으로 누군가를 이해하려면 우리 자신의 선입견과 투사를 넘어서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우리가 보고 싶은 모습이나 우리의 필요를 투영한 이미지를 봅니다. 진정한 이해는 이런 환상을 걷어내고 상대방의 실제 모습과 만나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요소는 서로를 지탱하고 강화합니다. 배려 없는 책임은 형식적인 의무가 되고 존중 없는 배려는 간섭이 되며 이해 없는 존중은 무관심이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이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어우러질 때 비로소 가능해집니다. 프롬의 사랑론에서 가장 역설적이면서도 핵심적인 개념은 바로 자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랑과 자유를 대립적인 것으로 생각합니다. 사랑하면 자유를 포기해야 하고 자유로우려면 사랑을 멀리해야 한다고 여기죠. 하지만 프롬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오직 자유로운 사람만이 할 수 있다고요. 여기서 자유란 무엇일까요? 프롬에게 자유는 단순히 구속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로만 이해합니다. 부모로부터의 자유, 사회적 압박으로부터의 자유, 관습으로부터의 자유. 하지만 프롬은 진정한 자유는 무엇을 향한 자유라고 말합니다. 즉, 무언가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가능성을 실현할 수 있는 적극적인 힘입니다. 이런 자유를 가진 사람만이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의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의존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필요입니다. 나는 당신 없이는 살 수 없어 라는 말은 낭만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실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방을 나의 불완전함을 메워줄 도구로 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나는 당신 없이도 온전한 나 자신이지만 당신과 함께할 때 더 풍요로워진다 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사랑입니다. 미성숙한 사랑은 나는 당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신을 사랑한다 이지만 성숙한 사랑은 나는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이 필요하다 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미묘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다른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책임은 어떻게 자유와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책임을 자유를 제한하는 것으로 느낍니다. 하지만 프롬에게 진정한 책임은 자유의 표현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자유로울 때 나는 내 행동의 결과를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나는 외부의 강요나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내 자신의 선택으로 상대방에게 응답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사랑은 가장 자유로운 행위이면서 동시에 가장 큰 책임을 요구하는 행위입니다. 나는 아무도 나를 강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사랑하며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집니다. 이것이 프롬이 말하는 역설입니다. 자유와 책임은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프롬의 가장 날카로운 통찰 중 하나는 현대인의 외로움에 대한 분석입니다. 그는 현대 사회가 어느 때보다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사람들이 점점 더 깊은 고독을 느끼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역설적이게도 사랑하는 법을 모르는 사람일수록 외로움을 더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하는 능력이 없는 사람은 자기 자신과 온전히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무언가로 자신을 채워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피상적인 관계, 일에 대한 중독, 소셜미디어에서의 인정, 소비를 통한 일시적인 만족감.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진정한 연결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혼자 있을 때마다 견딜 수 없는 공허함을 느낍니다. 반면 진정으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 자신과 진정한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롬은 타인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자기애는 나르시시즘과는 다릅니다. 나르시시즘은 자신에 대한 과도한 집착이지만 건강한 자기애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신을 돌보는 능력입니다. 자기 자신과 건강한 관계를 맺은 사람은 타인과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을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온전한 두 개인이 만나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관계를 형성합니다. 프롬은 현대 사회가 이런 진정한 사랑을 방해하는 여러 요인들로 가득 차 있다고 지적합니다. 자본주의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소비하고 소유하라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존재의 양식입니다. 우리가 가지는 것에 집중하는 한 되는 것을 배울 수 없습니다. 현대인의 많은 관계가 실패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들은 상대방을 소유하려 하지 함께 존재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사랑하는 법을 다시 배울 수 있을까요? 프롬은 사랑이 이론이 아니라 실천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아무리 사랑에 대해 많이 알아도 실제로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마치 수영 교본을 100번 읽어도 물에 들어가지 않으면 수영을 배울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을 배우는 첫 번째 단계는 자기 인식입니다. 나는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맺는가? 나는 상대방을 진정으로 존중하는가? 아니면 내 욕구를 투사하는가? 나는 혼자 있을 때 편안한가? 아니면 불안한가? 이런 질문들에 솔직하게 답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두 번째는 집중과 인내입니다. 현대 사회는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도록 우리를 훈련시킵니다. 하지만 사랑은 빠른 결과를 주지 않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프롬은 우리가 일상의 모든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상대방과 대화할 때 진정으로 귀 기울이기, 함께 있을 때 온전히 현재에 존재하기, 작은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기. 세 번째는 용기입니다. 사랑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열고 상처받을 가능성을 받아들이고 완벽한 통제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피하는 이유는 사랑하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이 요구하는 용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프롬은 말합니다. 진정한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것이라고. 네 번째는 신념입니다. 프롬이 말하는 신념은 종교적 믿음이 아니라 인간의 가능성에 대한 신뢰입니다. 나 자신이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 상대방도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믿음, 우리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다는 믿음. 이런 신념이 없다면 사랑은 불가능합니다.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은 출간된 지 반세기가 넘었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더욱 절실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소비하고 경쟁하고 성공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것, 즉 어떻게 사랑하고 관계를 맺는지에 대해서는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프롬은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사랑은 우연히 찾아오는 행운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 걸쳐 배워야 하는 기술이라는 것을. 사랑은 감정의 경류에 몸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성숙하고 자유로운 인간이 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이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우리를 더 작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완전한 인간으로 성장하게 만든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사랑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니, 더 정확히 말하자면 여러분은 사랑하는 법을 배울 준비가 되어 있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철학의 여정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